그래.
어? 뭐야, 데일리 성탄절 생겼네. 나 언제 받았대? 빠르기도 해라.
아, 근데 진짜 이거.
네.
비셔스
아니, 뭘 받아야 되지? 아.
비치 형이 사셨다는데?
딴 거 샀겠지.
딴 거 사신 거 아니에요? 지금 1800 올라가 있는 거 2일 16시간짜리 아직 그대로인데?
하하.
아니, 그 시간을 정확히 말해줘야지.
아니, 제가 판다고 말은 안 했는데.
살 때 시간 물어봐야 돼.
제일 싼 게 아니었나 봐, 니께.
1650까지 내려왔다. 그냥 1500에 팔자, 현자야.
어?
또 아덴, 현자 아덴.
얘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
형, 아덴이 2만 아덴밖에 없어서.
형이 하나 올려.
현자야, 표식 팔게. 현자야, 표식 팔게.
그지라 표식 살 돈이 없습니다.
다이아 얼마 있어, 현자야?
저 1300다이아예요. 뭐야, 에바야 인장. 상관까지 그냥 가버리네, 부캐.
토르가 무뎀 8% 명중 3.
아, 풍질라.
토르가 무뎀
아니, 5 질러버려, 그냥.
3이네요. 야, 이거는 브렘논 받아야 되나?
펑.
아.
뜬 거 같은데?
아니, 무슨 데일리로 준 게 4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
나 5까지 갔어.
아니, 내 거나 이렇게 뜨지.
난 6까지 갔었어.
본인이 형 지금 홀로 외로운 싸움 중이에요.
뭐야, 이거 또 멈췄어. 아이씨. 아, 이렇게 방송 멈춰.
화이팅, 화이팅.
바로 들어갈걸요? 얘, 왼쪽, 얘.
군인아.
예.
너 다이아 맞아?
네?
너 롤 다이아 맞아?
예전에 다이아였어요.
지금은?
지금은 골드요.
아니, 이거 이벤트 이걸 받아야 되거든요?
아, 이거 스턴이 대단하네.
아, 저기 다이아 있다. 찐 다이아.
어디 갔어?
보이스킨 린.
린?
찐 다이아, 린 찐 다이아다.
진아 형 플랜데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
다이아요?
얘 언제 줘?
플레사.
플레사?
아, 플레사는 좀.
형 근데 다이아에서 내려온 거야.
근데 저도 다이아 4였어요.
이거를 받아야 되거든요?
어, 그니까 4, 4까지만 일단 찍어보라고.
저는 다이아 2였어요.
그리고 형님들이 봤을 때는 이걸로 가는 게 맞겠죠?
아니, 씨, 지금 골드면 다이아 이었,
아니, 안 해서 그래요, 요즘.
클래스를. 원래는 토르를 받으려 그랬는데 이거 토르보다는
나도 옛날에 다이아 3이었어.
실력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토르가 뭐 MTIC 3, 명중 3,
근데 옛날이 더 어려웠지 않아요?
네.
그리고 뭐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데미지 증폭 5%, 3% 이렇게 있거든요?
나는 점점 올라왔는데 처음에 브론즈, 실버, 골드, 플레 한 단계씩 올라왔는데 1년에 하나씩.
전 처음부터 다이아.
근데 브렘논 나이트는 데미지 증폭 7%에 모든 데미지가 2, 그리고 리덕 무시 2.
이거 어디냐? 아, 얘는 아니네.
이거 들어갔으면 이기다 끝난 거 아니야, 형들?
네.
너도지. 얘는 아니네.
얘도 안 돼.
무슨 맛이 다
좀,
얘는 그거다.
야, 봐가지고, 그, 일반 유저들은 그냥 경계 대상 등록하고 냅둬라.
아,
브렘논 나이트 뽑기 전용인데 저기 누구야?
흑시법사 방금 전에 아니에요?
방금.
저기 저 누구지?
셋, 둘, 하나, 지금, 턴.
그 무신형 100만 다이아 무과금 되셨다는데?
오케이, 여기
이렇게.
어.
메다, 메다 비슷한 헬이야.
맞았죠? 셋, 둘, 하나, 고.
야, 근데 이거 캠 좀, 아니 캠이 씨발 날마다 바뀌어.
나중에 버스 타야겠다.
야, 우리,
아니 캠이 설정해놓으면 다음날 또 바뀌고 설정해놓으면 다음날 또 바뀌고 킬 때마다 바뀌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죽이죠, 애들.
딱 기다리면 올 거거든요.
뭐 얘네 안 오네?
아, 다른 BJ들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다?
우리 13분까지만 연습하고, 그 다음에 메두사 가자.
네 형님, 제가 봐도 그냥 컬렉션상으로 봤을 때는 브렘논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뭐야, 다 퍼죽여.
예. 명중 3보다는 그냥
어디요?
뒤에.
왔다.
어차피 둘 다 더럽게 안 나오는 거긴 한데 그냥 컬렉션으로 봤을 때는 브렘논이 더 이득인 것 같습니다.
딱 대기, 대기. 셋, 둘, 하나, 고.
어차피 막말로 양악용이고 우리는.
고.
아유.
까비.
와, 안 죽노. 피 채우고 왔나?
뭐야, 강릉, 강릉 뒤에.
기다려, 또 와.
아 그런가? 아 햇빛 들어오는 것 때문에 바뀌는 건가? 진짜?
아닌가? 맞죠? 셋, 둘, 하나, 고.
또.
뭐 지금 썰자하고 있는 거야?
아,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어차피 형님 수집률을 <laughs> 봐도 지금 50개가 더 나오기 때문에.
<laughs> 또 온다, 컨트롤 또 온다.
네?
<laughs> 걔들 개 좋아하네.
예.
셋, 둘, 하나.
왠지 저맨더문 같은 거 나만 느끼나?
하나, 고.
저희가 두 마리가 없으니까 앞으로 49마리가 더 나오기
아, 컨트롤 안 터졌다, 이거.
따이!
때문에
따이.
예.
사실상 지금 뭐 뽑는다고 해도 의미도 없고
걔도 저맨더문 같다는 생각은 나만 해?
초로원, 초로원, 초로원.
또 왔다, 초리온, 초리온.
개 좋아하네, 애들.
나중에 뭐 한 10마리나 쌓였을 때는
저맨더문.
셋, 둘, 하나, 고.
한 번씩 뽑거나 아니면 형님 심심하실 때는 한 번씩 뽑으시는 게 낫지. 예.
제발, 제발.
따이.
아이, 뭐야, 안경제비.
아.
안경제비, 안경제비.
오늘도 시체 처리소에 갖다 놔야지, 부캐들은.
딱 가, 빨리, 빨리 가. 셋, 둘, 하나, 고.
아, 그렇긴 하겠네요, 형님.
아, 야, 무슨 둘, 셋, 아니, 헛줄 하나가 둘, 셋 해, 둘, 셋, 임마.
맞네, 맞네. 그러니까 앞으로 브렘논 들어간 컬렉들이 많이 추가가 되겠네. 맞아. 토르는 이미 너무 많아.
아, 아니요, 아니요.
봐봐. 하나, 둘, 셋,
셋,
지금 작업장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들어가 있어.
하나, 고.
썰자 하고 있어요.
근데 브렘논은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아이.
그러니까 앞으로 브렘논이 들어가면서 추가가 될 게 어마어마할 거예요.
야, 둘, 셋 하라고. 얘들아?
신실한 케이트. 예.
어, 그래, 그래.
둘, 셋 하라고. 이게 훨씬 빠르다고.
그러겠네.
어,
맞네.
둘, 셋.
둘, 셋 하고 하면 돼.
뭐 말 그대로 뭐 엘리아스나 뭐 이런 거 뭐 발랑키만 봐도 4개, 5개가 되는데 어?
헛, 둘, 서이.
아이.
카디아 이런 것만 봐도 6, 7개, 8개 막 이러는데 그러네.
똘끼 법사.
맞네.
메두사 5분 전.
만화 관리 좀.
네. 헛, 둘, 서이.
아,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냥 나도 기사로 올까?
아 그러네요, 형님. 보시면은 이 런칭 기념 이게 아마 내가 1등인 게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변신은 1등인지 2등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변신도 있고 이게 발표가 난다 그랬는데 왜 안 나지? 이벤트는 지났다고 나오는데? 당첨자 발표가 아직도 안 됐어. 이거 공차요, 공차. 공차. 아, 진짜 설마 막 저희가 아니고 막 이런 거 아니겠죠, 형님? 저희 무조건 1등이겠죠? 너무 뭐 있지? 지난 이벤트. 일단은 게시판. 메모장. 예, 1등 아니면 진짜 삭발 갈게요. 예, 바로 다른 데서도 아니고 그냥 정민의 미용실 가서 바로 삭발하겠습니다. 랭킹 1등 아니면 삭발할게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뽀얗게 나오냐? 아, 진짜로 캠 키고 정민의 미용실 가서 바로 삭발하겠습니다. 아, 진짜 리얼로.
지금 전설 클래스 획득. 전섭에서 1등 아니면 2등이거든요. 이거는 모르겠어. 그리고 전설 아가시온 획득. 이거는 전섭 1등으로 알고 있고, 전섭 그 랭킹 이것도 전섭 1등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최고 레벨 이거는 당연히 안 되고, 뭐야? 서버별 최고 랭킹 1등이면 이거 주겠네. 나 저것도 받겠네? 서버별 1등. 일단 그러면 여기서 받는 게, 영웅 레시피. 영웅 레시피 혹은 희귀 레시피. 이거고, 그리고 전설 아가시온. 이거는 영웅 레시피 받을 거고, 그리고 요거 랭킹 1등은 하드 선택권, 영변 선택권 받을 거고, 이거는 영웅 레시피 이거 받을 거고, 또 뭐 있지? 우리가 1등 하고 있는 게? 서버별 최고 랭킹 1등. 주차별로 받는 건 받았고, 식강무기. 전 서버 최초 영웅 아이템 제작을 못했을래나 우리가? 우리 이건 어떻게 전 서버 최초 영웅 아이템 제작. 전서버 1등 일수도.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영웅 아니면 희귀 레시피. 이렇게 해서 아무튼 최상의 보상은 영웅 레시피는 일단은 두 개는 먹을 거고, 영웅 레시피 두 개는 먹을 거고, 혹시 영웅 아이템을 딴 서버에서 12월 1일 날 안 만들었으면 우리가 12월 1일 날에 영웅 악단을 만들었거든요. 12월 1일 전에 누가 영웅을 만들었으면 모르겠어요, 제작을. 예, 전섭 최초 이거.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게 12월 1일이에요. 최초 영웅 제작이 12월 1일. 레시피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변을 늦게 잡았는데 나온 거는 존나 일찍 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희망 고문일 수도 있긴 해. 사실. 아무튼 지금 이렇게 아무튼 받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운 좋으면 영웅 레시피 세네 장도 받을 수 있을 거야. 재수 없으면 2장이고. 근데 진짜 여기서 이제 뜬금포로 엄한 사람 1등 한다. 그럼 좆되는 거지.